이 동영상은 제주도 서귀포시에 있는 들빛교회의 2024년 7월 21일 비대면 일요예배 동영상입니다. 다 함께 묵상으로 예배를 드립시다. 예배 기원을 함께 합시다. 없이 계신 님이시여, 높고 낮은 님이시여, 우리 안에 님이시여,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 모두 당신과 일치되어 참 자유를 누리게 하소서. 아멘. 다 함께 음악 명상에 들겠습니다. 아도나이 오소서라는 곡입니다. 아도나이는 주님이라는 히브리어입니다. 무한으로서의 궁극적 진리 곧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으로 명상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말씀을 아름답게 받겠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18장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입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이제 이인배 목사님께서 죽은 사람의 부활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 언급된 예수님의 부활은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불의한 세력은 그러한 예수님을 땅에 묻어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예수님을 죽음에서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자의 죽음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사망에서 일으켜진 예수님의 삶의 고린도전서 15장에 언급된 예수님의 부활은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불의한 세력은 예수님을 땅에 묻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예수님을 죽음에서 일으켜 세웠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자의 죽음을 결코 외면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사망에서 일으켜진 예수님이 삶의 의미를 상실했던 제자들에게 나타나 보이셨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부활의 핵심입니다. 부활신앙은 기독교의 핵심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믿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당연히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그 믿음은 어떻게 평가받을 수 있습니까? 공항의 검색대를 통과할 때처럼 믿음의 검색대가 따로 있을까요? 만약 이게 있다면 우리는 더 긴장해야 합니다. 누군가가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거짓말 탐지기를, 완벽한 거짓말 탐지기를 발명한다면 우리는 기뻐할 수 있을까요? 드디어 나의 경건한 믿음을 검증받을 수 있구나, 이렇게 기뻐할 수 있습니까? 괜히 지금까지 있어 보였던 내 믿음이 들통나버리는 건 아닌가, 이렇게 걱정을 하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자기의 편지에서 달라짐, 변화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했습니다. 올바른 신앙생활은 변화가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절부터 11절까지 바울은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했습니다. 그런데 12절에 들어와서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어서 바울은 무언가 염려스러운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 중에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의 존재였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보기에 상당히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이것은 기독교의 근간을 흔들어 놓을 수 있는 위험한 생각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당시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그리스 철학의 관점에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 철학의 관점에서 본다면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것은 상상하기도 어려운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 철학의 관점에서 육체라는 것은 썩어져 없어질 것이고 그 육체 속에 있었던 영혼, 그 영혼이 육체 안에 가둬져 있었다라고 보았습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이 육체라는 감옥에서 영혼이 해방되는 것이다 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이것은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근본적으로 부정하는 사상으로 발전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었습니다. 이 사상은 영지주의라는 사상으로 발전하게 되고 그 이후 거의 300년 동안 기독교 복음의 본질을 위협하고 공격했습니다. 이 사상과의 싸움을 통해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기준이 형성되어졌습니다. 여하간 그들의 입장에서는 죽은 자의 부활이란 마치 오늘날 공포 영화에서나 보는 좀비 같은 사람들이 출몰하는 것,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죽으면 땅에 묻혀서 시신이 썩어 흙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 육체를 다시 복원해서 살아날 수 없다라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바울은 육체가 아닌 몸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영혼과 육이 변화된 모습으로 살아난다, 이렇게 주장한 것입니다. 그러면 부활한 몸은 살아있을 때와 무엇이 다른가? 이것에 대해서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죽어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성경에 무언가 힌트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찾아보았습니다. 언젠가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변했던 그 이야기를 떠올렸습니다. 제자들은 그때 예수님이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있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 모세에 대한 사진이 남아있는 것도 아니고 엘리야에 대한 사진이 있는 것도 아닌데 제자들은 그 두 사람이 모세와 엘리야라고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꿈을 꿀 때 꿈속에서 나타난 사람이 어느 순간에 아, 이 사람은 누구다 라고 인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영혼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육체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변화된 몸, 그것은 부활의 때에 가질 수 있다라고 바울은 언급한 것입니다. 그런데 죽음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 그리고 미래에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 펼쳐질 상황에 대해서 우리는 정확하게 미리 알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단지 우리가 오늘의 삶에 충실하다면 미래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황에 맞게 변화된 몸으로 부활시켜 주실 것이다, 이렇게 믿고 있을 뿐입니다. 바울은 부활에 대해 언급하면서 미래에 죽은 다음의 상황보다는 오늘의 삶이 더욱 중요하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두 번째 해석입니다. 6절에 보면 바울은 죽은 사람들을 잠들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12절을 보면 잠든 사람들의 부활이라고 표현하거나 6절에 잠들었다는 표현을 죽었다라는 표현으로 통일시켜야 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 본문에서 죽었다라는 표현과 잠들었다라는 표현을 번갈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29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이상하지 않습니까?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다는 것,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교인들 중에 우리의 경험 속에서 세례받지 않고 죽은 사람을 위해 대신 세례를 주었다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이 부분을 올바르게 해석하기 위해서 우리는 22절을 주목해야 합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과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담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듯이 선악과를 따먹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인류의 조상입니다. 맨 처음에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지으시고 그에게 동산 나무의 실과는 다 먹어도 선악과는 따먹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걸 먹으면 정녕 죽을 것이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런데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은 결국 죽기는 죽었지만 그 이후에 거의 900년이 넘게 살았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거짓말을 하신 것인가? 구약 성경을 보면 죽음에 대한 이해가 우리들의 이해와는 조금 다릅니다. 우리는 생물학적으로 숨이 끊어지면 죽는다라고 생각했지만 구약시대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을 죽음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저를 버리시면 저는 죽은 것과 같습니다. 이런 표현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약의 사상을 계승하고 받아들인 바울이 죽은 자에 대해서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관계가 회복되는 것으로 생각하고 이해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관점으로 이 12절부터 28절까지를 읽어보면 성경이 조금 새롭게 읽혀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가끔 내가 살아도 사는 게 아니다 이렇게 한탄하시는 분들을 가끔 봅니다. 그리고 드라마에서 이별하는 연인들이 이제 나에게서 그 사람은 이제 이 세상에 존재하는 사람이 아니야. 그는 살아도 나에게 있어서는 죽은 것과 다름없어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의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의 삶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을 전하는 사람들은 스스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했습니다. 율법만 고집하던 바울이 부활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새롭게 복음으로 거듭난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편지 말고도 사도 베드로의 편지, 사도 요한의 편지 속에서 살아있지만 죽은 자에 대한 언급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절부터 3절까지, 그리고 골로새서 2장 13절, 그리고 로마서 6장 11절, 베드로전서 4장 6절, 요한계시록 3장 1절을 참고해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1장에 보면 헤롯왕에 의해서 감옥에 갇혀 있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듣고 당신이 진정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대답을 하십니다. 11장 4절부터 6절까지의 그런 대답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4절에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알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5절에 죽은 자가 살아나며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죽은 사람을 막 살려냈다라는 것으로 볼 수도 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서 살아도 사는 것 같지 않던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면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모습, 그 변화된 삶, 달라진 삶을 사는 것, 그거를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죽은 자의 부활을 언급하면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면 그 자신이 죽은 자로서 의미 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자신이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자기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변화를 추구하고 이 마음속에 하나님을 모시고 어제보다는 조금 나은 오늘을 살아가고 오늘보다는 조금 나은 내일을 살아가는 그 모습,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부활의 증인은 자기의 삶으로 직접 보여주어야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은 예전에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에 그 삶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많이 읽고 거기에 있는 지식을 다 내 것으로 만들면서 지식을 늘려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의 마음속에서 나와 늘 동행하는 것, 그것이 더욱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말은 하면서도 그것이 전혀 삶 속에서 드러나지 않는다면 스스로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를 손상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부활의 의미를 깨닫고 부활의 삶을 나의 일상의 삶 속에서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기독교를 믿는 우리들은 부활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 부활을 접한 사람들은 저마다 자신의 삶을 바꿨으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했습니다. 부활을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과거의 삶에 머물러 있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도 부활의 주님을 만나 우리의 삶을 바꾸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알림 시간입니다. 시와 음악 사업이 9월 28일 저녁 시간에 우리 교회에서 개최됩니다. 7월부터는 매월 첫째 주만 대면 예배로 하고 나머지 일요일은 모두 비대면 예배로 함께합니다. 매월 첫 주 대면 예배 때는 오전에는 여러 신앙적, 인문학적인 배움 활동과 예배를, 그리고 점심 후 오후 활동은 특별활동을 중심으로 진행할까 합니다. 따라서 매월 첫 주 오전 대면 활동은 10시 30분부터 하고 이어서 11시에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교우들은 시간을 기억하여 차질 없기 바랍니다. 이제 찬송가 212장 1절과 2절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이인배 목사님께서 축복기도 해주시겠습니다.
지금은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망에서 예수님을 일으켜 세우신 하나님의 사랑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날마다 변화시켜 주시고 부활의 삶을 체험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 성령님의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이 이 예배를 통해서 올바른 부활 신앙을 가지고 믿음 생활을 하기로 결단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위에 그리고 들빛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7월 21일 비대면 예배를 모두 마칩니다. 이번 한 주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